다시. 미안, 미안. 회인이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미안. 자, 자, 뭐냐면 너무 땡기면 안 돼. 오케이. 고, 고, 고 상태로 해가지고 원을 그리는 거야. 오케이. 편하게, 편하게 해줘. 고삐 편하게. 고삐 편하게. 고삐 편하게 더. 더 편하게. 옳지. 몸으로 사는 거야, 몸으로. 옳지. 옳지. 자, 그렇게 바깥쪽 쏠 때 어떻게 해? 컴파스. 그때 컴파스. 오케이? 그때 바깥쪽으로 밀리잖아. 원 돌 때 바깥쪽으로 밀리잖아. 그때 컴파스. 오케이? 자, 컴파스. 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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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에헤이! 에이, 자, 봐봐. 지금 바꿨는데 또 바깥쪽 저기 하지. 자, 민철씨, 많이 배워야 되겠지? 네. 내가 많이 부족한 거 느껴, 지금?
잘못한 건 진짜 많네.
그치? 잘못한 거 많지, 그지? 그러니까 배워야 돼. 계속 배워야 돼. 그러니까 내가 말 잘 탄다? 잘 타지, 당연히 잘 타는 건 알지. 근데 계속 배우는, 끝까지 죽을 때까지 배워야 돼. 오케이? 꼭. 다시. 다시. <laughs> 그때는 뭐냐면, 그때는 오른손, 오른손을 고정. 봐봐. 옳지. 그렇게. 그렇게. 고정. 옳지. 그렇게. 그렇지. 해봐. 옳지. 괜찮아. 해봐. 바꿔주면, 바꿔주면 편하게 그다음부터는. 자, 컴파스. 자, 빵! 빵! 에헤이. 그때 뭐냐면, 오케이. 왜 그러냐면, 고삐를, 고삐를 그때 막 그런 상황이 되면 얘를 더 당기잖아. 음. 그럼 어떻게 해? 얘는 더, 더 몸을, 몸, 몸을 더 이러면서 바깥, 바깥쪽으로 쏠릴 거 아니야. 그지? 그냥 편하게, 편하게 해주는 거야. 편하게, 편하게 오는데, 얘를, 어, 몸으로 타는 거야, 몸으로. 어, 이 어깨로. 어깨로 타는 거야, 어깨로. 자, 봐봐. 어깨로. 이렇게. 어깨로 하는 거야, 어깨로. 그 다음에 오히려 그때는 얘를 당기는 게 아니라 얘를 막아주는 거야, 얘를. 얘를 막, 얘를, 얘를 고정해가지고 딱 막아주는 거야, 여기를. 그럼 봐봐. 얘를 느슨하게 한 다음에 얘를 당기니까 바깥쪽 더 몰리지. 이, 이 오른손을 딱 막아줘. 딱 고정시켜야지. 그래야 바깥쪽으로 얘가 나가려고 할 때, 어! 어! 그리고 놀래가지고 딱 고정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그때 컴파스. 그래야 딱 고정이 되는 거라고. 오케이? 그거, 아, 그거 안 하면 얘 이 말은 절대 못 타. 얘한테는 그걸 배우려고 이 말을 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탈 때, 그 다음에 일단 그거부터. 뭐 가야 뭘 더 배우지. 오케이.
발 바꿔. 발, 발. 빵! 빵! 오케이! 오케이! 편하게! 고삐 편하게! 고삐 편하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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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자, 빵! 쳐가지고, 빵 쳐가지고 발 바꿨지? 그 다음 편하게 해줘. 편하게 보내주라고. 편하게 보내주면서 컴파스. 오케이? 빵! 옳지. 빵! 빵! 옳지. 편하게, 편하게! 오케이. 괜찮아. 더해. 오늘, 오늘 해야지. 오늘. 형 오랜만에 왔는데 레슨 해가지고 배워야 될 거 아니야. 형이 하는 거 보여줬잖아. 자, 발 바뀐 건 봤어, 아까? 느꼈어? 발 바뀌지?
바꿀 때 왜 힘들어요, 전?
발 바꾼 다음에, 발 바꾼 다음에 편하게 해줘야 돼. 편하게 해주면서 뭐냐면 몸을, 몸을 완전히 이렇게 골반을 틀어서 완전히 바꿔준 거지. 그러면서 어떻게 돼? 골반 틀면서 아까 컴파스. 자, 컴파스. 얘가 중심이 되고 뒤로 이렇게. 자, 그래, 그렇게 해야 얘가 이렇게 가. 오케이? 아까 가이아 조마 돌릴 때 저 내가 보라고 그랬잖아. 아까 어떻게 했어? 발 어떻게? 발 보여주지 완전히. 어떻게 했어? 아까 보여줘봐. 발 해봐. 오케이. 거의 느낌이, 그치? 거의 느낌이 어때? 오케이. 거의 느낌이 그렇지. 왜 그래? 왜 그랬어? 아까 손 중심 이걸 돌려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그치? 이 왼쪽 발은 이 엄지손가락이야. 오른발은 이거고 도는 거고. 오케이? 막아주는 거고. 오케이? 고! 고! 자, 편하게, 그렇게 편하게. 그 정도 편하게. 그렇게 편하게. 오른손 막아주라니까. 오른손 내려, 내려. 옳지. 내려가지고 막아줘야지. 옳지. 오른손 내려. 오른손 내려. 막아주고. 속도 빠르다. 속도 너무 빨라. 속도 너무 빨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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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 속도가 너무 빨라. 속도 개 빠르면 안 돼. 그 민철씨, 걔가 속도가 빠르잖아. 그럼 막 흥분해. 흥분해가지고 막 저런 거 막 넘어버린다니까. 어, 그러니까 뭐냐면 얘는 속도가 나면 안 돼. 속도가 안 나게 해가지고 저기 하고, 그 다음에 저 가에는 미끄러우니까 가에는 웬만하면 가지 말고 요, 여기 있지. 뽀송뽀송한데 여기서 해, 여기서. 오케이? 아까 봤잖아. 나 여기서 계속 요 또 쫑, 또 동그란 원에서 탄 거 얼마나 잘 탄 건지 알겠지? 이마 가지고.
네.
그지? 봐봐. 지금 여기 보면 여기 윤승해가지고 조그만 여기 원 그려져 있잖아, 여기. 그지? 요거, 요거, 이거. 그렇게 요, 요 안에서 타야 돼. 민철씨 내가 이렇게 만들어줄게. 믿어. 믿고 해. 힘들어도. 오케이? 지금 사람 많을 때는 못 배우잖아. 그러니까. 오케이. 다시. 자, 발 바뀔 때까지. 자, 발 바뀔 때까지. 빵! 빵! 발! 오른발! 빵!
빵! 빵! 오케이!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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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자, 뭔지 알겠어? 느낌은 알겠지? 내가 발 바뀌었어. 오케이! 그러면 발 바뀐 거야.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뭐냐면, 얘를 자꾸 왼손 고삐를 막 당기지 말라고. 편하게 해줘.
그, 왜, 왜, 이, 이, 왜 이쪽으로 가는 거야?
진짜. 어?
그래서, 그래서 나는 이렇게 돼.
그렇게 하지 말고. 뭐냐면, 그렇게 안 해도, 고삐 편하게 해줘도 다 되잖아. 오케이? 자, 그 다음에는 발, 발, 오케이! 발 바뀌었어. 그 다음에 편하게. 안녕하세요. 오케이, 편하게. 오케이. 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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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제 가! 가! 이제 계속 가! 계속 보내! 에이! 에이! 자, 그렇게 한번 가지고 발이 바뀌면, 그 다음에는 편하게 가서 보내줘야 되는데, 자꾸 불편한 거야, 얘가. 몽이가. 몽이가 불편하다고 느끼는 거야, 얘가. 그래서 다, 다시 발을 또 바꿔버린 거지. 오케이? 다시. 고! 오케이! 편하게, 편하게! 보내! 보내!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에헤이! 다시 보여줘. 다시 보여줘.
와, 왜 이렇게 힘들어?
어. 아이, 젊은, 젊으면서, 나보다 젊으면서. 자, 얘는 원래는 아까 가만히 앉아있는 상태에서 스타트에서도 할 수 있잖아.
예.
봤지? 자, 지금 아까 내가 다 타가지고 힘도 다 빠, 빠뜨렸는데 이거 타고 힘들면 어떡해. 오케이?
예.
자, 지금은, 지금은 가만히 있다가 스타트하라는 것도 아니잖아. 가다가 하라는 거지. 그건 더 쉬운 건데. 오케이? 바뀌었잖아. 오케이?
예.
편하게 해주라고 막아주고, 오른손으로. 오케이?
예.
자, 컴파스. 컴파스. 자, 편하게. 앞에 보고. 보여? 자, 그 다음에 구보. 예, 구보. 아, 자, 엉덩이 붙여가지고. 봤어? 어?
와, 형님 진짜 잘 탔네.
아.
와.
다시.
편하게, 편하게. 뭐든지 내추럴이야, 내추럴. 뭐냐면 얘를 갖다가 옛날에 그냥 너 그 몽골에서 막 애들 막 조지고 타고 탄 것처럼 그게 막 괴롭히면서 타고 그러면 안 돼. 그거는 잘, 그거 잘 타는 것처럼 보여? 막 말 때리면서 타는 게? 말을 편하게 좀 타야지. 그지? 오케이. 고! 편하게. 자, 고삐도 아까, 고삐 완전 아까 나 놔주고 탄 거 봤지, 아까? 자, 오케이. 고 간다. 바꿔. 오케이. 에헤이. 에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바꿨어. 다시. 옳지. 바꿨다. 에헤이. 다시. 자, 바꾸려면은 발 뒤로, 오른발 뒤로. 오른발 뒤로. 오케이. 자, 편하게, 편하게. 에이. 자, 잠깐 바뀐 건 알겠어? 어떻게 바뀐 건 알겠어? 오케이. 다시.